Work, rest, play. 반도건설이 세계적 팝 아티스트 크랙앤칼과 함께 고덕 국제신도시 최중심에 선보이는 색다른 쇼핑과 예술의 경험, 파피에르 고덕. 광교 신도시 일 점 오 배, 판교 신도시 두 배, 오만 구천 세대 십사만 명이 주거하게 될 경기 남부 최대 자족형 복합도시. 이러한 규모와 함께 고덕 신도시는 경부고속도로, 평택제천 고속도로, 평택화성고속도로, 일 호선 전철, 케이티엑스 경부선과 에스알티 등 전국 어디서도 쉽게 올 수 있는 촘촘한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공장을 비롯한 삼성의 경쟁력이 모두 모인 삼성 산업단지, 평택 캠퍼스 내 피쓰리 라인 구축이 예정되어 있어 삼성의 미래 경쟁력까지 갖추게 될 전망이며, 미군 기지가 이전하는 곳에 들어서게 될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첨단 산업단지 평택 브레인시티, 그리고 복합레저 유통단지, 고덕 알앤디 테크노밸리 등 다양한 개발 호재와 함께 대한민국의 내일을 이끌어갈 핵심 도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덕 신도시 가운데서도 중심 중의 중심은 따로 있습니다. 생활과 교통도 비즈니스도 자연도 모두 가까운 최중심 구블록. 이곳은 중심 상업지구를 품고 있으며 앞으로 이전될 평택시청이 오백 미터에 위치합니다. 또한 바로 옆 서쪽 도로에 집객성과 정주성이 높은 비알티 노선이 예정돼 있고 경부선 서정리역과 에스알티 지제역과도 편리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특히 바로 앞에 오만 구천 제곱미터의 수변공원과 백년광장이 조성돼 있어 동탄 호수공원, 일산 호수공원처럼 언제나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매탄, 동탄, 탕정을 뛰어넘는 삼성전자 효과의 최대 배후지로 평가받는 삼성단지와도 약 육백팔십 미터에 불과한 거리. 이처럼 이곳은 상가 활성화를 위한 모든 조건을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 크랙앤칼이 선보이는 신개념 쇼핑 문화 공간을 기대하십시오. 고덕 신도시 최중심 파피에르 고덕.